고기의 질은 더 좋고. 아유, 배고파. 일단 밥은 밥, 밥을 제가 했는데 그저께 이것밖에 없네요. 그 이것만 먹고 일단 소주는 따라서. 그리고 그 김치찌개 이만큼 남았는데 데폈습니다. 하고 참기름에다가 참기름장에다가 쌈장에다가 상추, 고추 이렇게만 있으면 되죠. 고기 먹을 때는 많이 필요 없단 말이에요. 일단 물로 물을 그 위장에 물을 좀 넣어서 위장을 좀 이렇게 싹 한번 둘러주고 그 다음에 이제 먹어야겠죠. 기가 막히네. 소 등심은 이만 원어치를 샀지만 돼지고기보다 맛있지만 너무 양이 작아. 집을도 안 가고 만 오천 원어치 두 번을 구워 먹을 수 있는 거죠, 혼자. 와, 엊그저께 그 등심 먹을 때 입에서 살살 녹던데 이, 이 목살도 입에서 살살 녹, 이것도 녹아. 빡이는 저 현관문 쪽에 누워있고 순이는 그 바, 밥상 앞에 누워있죠. 우리 개들은 먹을 때 주인 앞에 와서 보채지 않습니다. 고기 냄새를 맡아도 자기네는 사료, 사료하고 간식을 먹, 먹었기 때문에 애들이 안 보챈단 말이에요. 불을 좀 줄여주고. 됐죠? 이렇게 하고 다 익었어 벌써. 다 익었고 이거 뭐 그러면 상추에다가, 야, 이게 상추 천 원어치인데 싸다.
아, 이 고기를 먹는 이, 이 즐거움. 그 채식주의자분들은 그 이 고기를 안 먹고 어떻게 그 인생을 즐기, 즐길 수가 있어? 사람의 그 삼 대 욕구, 식욕, 성욕, 그리고 한 가지 뭐, 뭐지? 아, 잘 모르겠고. 일단, 일단 식욕은 이 고기를 먹어줘야 돼. 얼마나 맛있는데 고기가, 고기를 안 먹어? 딱 해서 이렇게 참기름에 딱 바른 다음에 빠! 빠 꼬리 치워 빨리. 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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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나가 빨리. 딱 이렇게 쌈장에 딱 해서 한 입을 딱 이렇게 싸서 뭐 돼지고기 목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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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는 <clears throat> 아, 소고기하고 틀리네. 입에서 하루 녹, 녹지 않아. 한참 씹어야 되네. 맛은 있는데 한참 씹어야 돼. 딱 해서 상추를 딱 거머쥐고. 좀 시들었네. 며칠 지나갖고 상추가. 그래서 다 먹는다는 거지. 썩지만 하면 다 먹지. 딱 고기를 싸고 한 개 부족해. 하나 더. 딱 이렇게 딱 두 개를 딱 얹은 다음에 그 다음에 뭐라 하냐. 그 다음에 쌈장을 딱. 돼지고기 전용 깔끔 매콤한 청정원 순창. 딱 이렇게 해서 소주를, 그때 등심 먹었을 때 소주가 달달했는데 오늘은 어떤 맛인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술이 다네 또. 이상하네. 이상하네. 술 먹을 때마다 술이 달지? 신기하네.
봐! 그건 한 거 아니야. 아빠는 항시 니들 먼저 밥 주고 나중에 먹잖아. 구독자님들 평상시에 제가 술 안 먹고 고기 먹을 때 그때만 술을 먹습니다. 알코올이 좀 들어가줘야 이 돼지 기름, 뭐 소기름 이런 걸 씻겨 내려가기 때문에 알코올 좀 먹어줘야 된다는 거지. 고기 먹을 때. 딱 싸갖고. 담백한 목살. 아, 빡 방으로 들어가네. 잘 생각했어. 괜히 옆에서 고기 냄새 맡자, 냄새 맡으면 똥만 상해. 바로 자리를 떠. 그, 현, 그 현, 현명한, 현명한 선택이야. 그거는. 어? 딱 싼 다음에 잠깐만. 두 개. 두 개를 싸줘야 돼. 아, 이 목살이 맛있어. 고기하고 이 비계하고 이 살코기가 적정하게 섞여갖고 삼겹살보다 이 목살이 맛있어. 삼겹살은 얇잖아요. 그래서 좀만 구우면 까자가 돼버리는데 얘는 불판에 이렇게 얹어놓고 장시간 있어도, 왜 그러냐면 이게 그 두께가 십이 밀리미터, 십이 밀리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씹는 맛이 좋고 연하단 말이지. 금방 까자처럼 안 돼. 음.
댓글에 왜 밥을 그렇게 입이 찢어지게 한 번에 많이 드세요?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. 엊그저께 그 등심 먹을 때. 배고파요. 배고픈데 이걸 밥을 조금 넣으면 어떻게 해요? 빨리빨리 많이 넣고 빨리빨리 생켜야지 배가 부르죠. 어? 밥이 없다. 음, 씨. 참기름에 딱 발라갖고. 아, 고기 봐. 아, 뜨거워. 음. 맛있다. 딱 해갖고 소주.
청양고추입니다. 저는 풋고추는 안 먹어요. 다른 건 안 먹어요. 청양고추만 먹어요. 이게 매운 걸 딱 씹으면 입안에서 침이 쫙 나오거든요. 갑자기. 그리고 이 두피가 화끈화끈하면서 혈액순환이 갑자기 잘 되고 침이 확 한 번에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음식 먹을 때 음식이 더 맛깔나. 감칠맛이 나. 이 청양고추의 역할은 입안에 그 좀 약간 텁텁한 거를 확 그거 사라지게 하면서 이 고기 먹을 때 약간 기름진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먹을 때 감칠맛이 나게 하는, 침이 한 방에 쫙 그냥 나온다니까. 빠기가 그 간식 먹을 때 침 줄줄 흐르듯이 딱 해갖고 밥이 없다. 아, 또 좀 그만 먹어야겠다. 밥이 없어. 딱 받아놓고 그냥 다음에 먹으면 돼. 내일 무조건 돈 들어온다. 내일 무조건 간장게장 시켜야지. 아, 간장게장을 삼 년 동안 못 먹었어. 아, 김영미 간장게장. 전라남도. 아, 여름 되기 전에 먹어야겠다. 아, 꿀맛인데 그거. 밥을 어느 정도 먹냐 하면 이만큼.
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간장게장 있잖아. 그냥 두 번만 씹으면 넘어가 버려. 이빨이 안 오는데 그냥 쭉쭉 넘어가 버려, 밥이. 그날 조심해야 돼. 변기 막혀. 팔뚝만한 게 나와. 아, 김현미 간장게장 그것도 한번 먹어봐. 아, 그게 게 한 마리에 이거 이만큼 밥을 먹거든. 그러니까 하루에 한 끼씩 먹어서 그 게가 몇 마리 들어있지? 게가 다섯 마리. 간장게장 그거 한 통 시키면 일주일 버텨, 일주일. 다른 반찬 필요 없어. 묵은지하고 간장게장 딱 두 가지만 있으면 돼. 김하고. 그러면 일주일 버틸 수 있어. 식대비가 딴 거 살 전혀 먹을 필요 없어. 간장게장, 그리고 밥, 그리고 신김치, 김 이렇게만 있으면 일주일 버텨, 일주일. 게 다섯 마리로. 왜 그러냐면 한 끼에 밥을 이만큼 먹어주거든. 엄청난 거지. 그거 살 이백 그거는 하, 잠깐만. 내일 내일 돈 찾아와서 내일 간장게장 시키면 화요일날, 와, 화요일날 화요일날 간장게장 먹을 수 있겠다. 그러니까 화요일날 물고기 세 마리 입수시키고 저녁 때 먹방 가야겠다. 먹방, 간장게장 먹방. 이 해산물을 그 살아있는 걸 익히지 않고 그 게장에다, 게장이나 그 간장으로 담글 때는 노하우가 있어야 돼요. 그 비린내를 잡아야 돼. 그 동해에서 제가 그 인터넷 쇼핑으로 전복, 전복장을 한번 시켜 먹어봤다가 하나 먹고 다 버려버렸잖아. 와, 그 간장게장하고 가격이 똑같아. 칠만 원. 와, 빡쳐갖고 이거를 딱 씹었는데 이게 전복이면 전복을 딱 해갖고 전복 게장, 아니 전복 가, 간장장, 전복장, 이게 전복이야. 이거 딱 해갖고 김현미 간장게장만 그때 제가 쭉 시켜 먹다가 야, 전복도 남자 몸에 좋은데 정력에 한번 먹어보자 해서 시켰다가 칠만 원짜리 이게 딱 해갖고 싹!
오, 비린내, 씨. 와, 생각하기도 싫다. 어떻게 그거 비린내가 그렇게 심하게 날 수 있지? 와. 근데 여기 제가 시켜먹는 김영미 간장게장 있죠. 전라남도. 그 꽃게는 연평도산, 연평도 꽃게 백 퍼센트. 그걸로 해서 간장게장을 잡는데, 구독자님들 네이버에 김영미 간장게장 한번 쳐보, 쳐, 쳐보세요. 한번 시켜 먹어보세요. 후회하지 않, 않을 겁니다. 제가 원래 간장게장을 못 먹었었어. 그 비린내 때문에. 게, 게 비린내. 이거에 그 제가 좀 이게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지만 그렇게 조금 이렇게 비위가 약하다 그러거든요. 근데 그걸 딱 시켜 먹어봤는데 게 비린내를 완전 백 퍼센트 다 잡았어. 저 다른 데서 안, 안 시켜 먹고 그 김영미, 김영미 간장게장만 시켜 먹어요. 삼 년 만에 간장게장을 먹을 수 있다. 와. 빨리 화요일에 됐으면 좋겠다. 아, 간장게장. <coughs> 전북, 전북보다는 제가 노가다를 저, 그, 전북, 전주, 그, 그쪽으로 한 일을 가봤는데, 전북보다는 전남이 음식을 잘하는 것 같아요. 남쪽, 전남. 저 음식의 맛이 뭐라고 그랬지? 칼칼하고, 김치 같은 것도 칼칼하고 젓갈을 많이 넣고, 전남이. 완전 전라북도하고 저, 저, 전라남도하고 완전 그 맛이 차이가 확 틀리더라고. 내 입맛에는 전라남도가 입맛에 맞는 것 같아. 저는 참고로 구독자님들 서울 사람입니다. 서울 사람. 경상도 사람 아니에요. 지금 사는 것만 경상도에 살지 서울 사람입니다. 서울 토박이. 그냥 승희야, 빠! 다 먹었어. 이제 밥상 치워. 소주 반병 먹었다. 아유, 취하네. 아유, 아유, 자야겠다. 아유, 아유, 빠! 그 도둑놈, 도, 도둑놈 오라 잘 가, 감시하고 있잖아. 집에 그거 있잖아. 그, 그, 저거, 게사료. 게사료 훔, 훔쳐갈 수 있어, 빠. 저거, 내일 택배로 그, 그 구독자님들한테 다섯 명한테 보내야 되는데, 도둑놈 들어와서 저거 게사료 훔쳐가면 큰일 난다. 똥 된다. 빠, 빠, 어, 빠, 어디, 순이야. 빠, 아니, 빠, 빠 어디 갔어? 빠, 순이한테 시키면 안 되고, 빠한테 시켜야 돼. 게사료 훔쳐가지 않게 잘, 다른 거는 그 훔쳐갈 거 없어. 우리 집에 아무것도 없고. 게사료. 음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